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하기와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고 영상 댓글에 테일즈런너 닉네임을 적어주시면 영상당 한 분께 신캐릭 라라를 선물로 드립니다. 영상 재밌게 보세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자 십이월 이십오일 현재 시간은 열 시 이십구 분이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녹화를 킨 이유는 바로 요번에 또 새로 나온 에스에스 등급 아이템 다크 크루아. 주변에 뭐 시청자분들이나 테일즈런너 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 아이템에 대한 리뷰를 기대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제가 현재 아카데미 상자가 이백사십 개 정도 되네요. 이백오십 개, 이백오십 개, 이백사십 개 그 정도 되는데 오늘 요거를 다 까가지고다가 일단 맞추는 방법에 대한 설명 드릴게요. 이게 잘 이해를 못 하시거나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면 아카데미 상자 안에 있는 슬래커 트레이닝과 엘리트 트레이닝 풀템을 맞춥니다. 풀템을 맞추고 이거에 상위 아이템이 있어요. 요거 이제 또 상위 아이템인 엘리트 스쿨록, 엘리트 스쿨록 헤어와 요 녀석의 상위템, 슬래커의 상위 아이템인 슬래커 스쿨록, 요 요 두 개를 맞춰주고 그 두 개를 이제 합쳐요. 합쳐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기쁨의 파편과 코인을 조금 이렇게 집어넣어 주면은 이제 요거가 되는 겁니다. 오늘 사실상 목표는 어찌 보면 기쁨의 파편을 모으는 게 목표가 되겠죠. 이게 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쁨의 파편 한번 좀 야무지게 노려보면서 아카데미 보물상자 멸망전 출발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풀템 한번 가볼게요. 자, 바로 가보죠. 뿅. 그렇지. 아카데미 코인 스무 개, 코인 열 개 나와주고 엘리트 증표, 슬래커 증표, 코인 열 개, 티알 만 오천 원, 슬래커 헤어 트레이닝 뽑아줍니다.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차피 팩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미 뽑았다, 중복 아이템이다 그러면 증표로 또 바꿀 수가 있으니까 아주 좋지. 그렇지. 이것도 아까 없었는데 팔찌 팩 나왔네요. 팔찌 코인 열 개, 엘리트 증표 하나. 하하야 블루 백, 백삼십일 좋습니다. 경험치 플러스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랜덤 적용. 뭔 랜덤? 이제 스탯도 저희 랜덤이어버리네. 어. 슬래커 코인 연, 코인 많이 나왔음. 어이구야. 고렇지 고렇지. 어이구야. 그냥 또 스페셜 아카데미 보급 상자 줬습니다. 한 개 좋아요. 요 안에는 어우, 이 안에 생각보다 아이템들이 좀 많이 들었네. 앙리 교장의 비밀 공고 요것도 들어있고, 어, 엘리트 스콜로 안경팩, 윙팩, 안대팩 뭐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있네요. 최소한 네 개는 있어야 안에 있는 거 풀템을 맞추겠네. 아이, 아유, 야, 헷갈렸네. 아우, 그 와중에 기쁨의 파편 두 개 뭐야. 아, 이거 헷갈렸네. 아이, 어, 스무 개, 아우, 스무 개 오십 개 좋아요.
티알티알 아카데미 코인 증표 나와주고 파편 좋습니다. 야, 이거 파편 모자랄 리도 없겠다. 파편도 저 심심치 않게 나와주기도 하고, 그리고 또 요 증표 갖다가 또 교환이 된다고 하니까 맞죠? 자, 일단 잠겨지는 다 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보급상자 갈 건데 스페셜 아카데미 상자 세 개가 더 필요해. 지금 최소한 각자 다른 아이템이 나온다는 가정 하에 그 세 개는 나와야 돼. 어. 티알 만 오천 원. 어, 아카데미 코인 오십 개. 열 개. 퍼플 백팩 나오네요. 퍼플 백팩. 시바 백팩도 있잖아. 시바 백팩. 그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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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더만. 뭐야, 언제 뽑았냐? 예, 뽑았네 이거 이미? 자, 증표 증 아우, 좋습니다. 기쁨의 파편 하나 좋아. 기쁨의 파편. 야, 이거 상자가 근데 잘 안 나오네. 이거 잘못 갔으면 안 됐네. 딱 느낌 왔다. 다섯 개 안으로 요거 하나 나와. 기쁨의 파편 하나 나온다. 그리고 열 개 안으로 스페셜 상자 나온다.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자, 간다. 자, 엘리트 증표. 자, 한 개 깎고 두 개. 자, 세 개. 네 개. 자, 여기서 나오지. 수로로 싸라락. 아. 자, 스무 개. 시바 백팩 또 나왔어. 시바 백팩. 어, 의의가 없어. 이거 보면은 블루 백팩, 퍼플 백팩. 그러면은 보통 사람 심리상 가운데에 네이비 백팩이 있어야 되잖아. Blue, navy, purple이니까. 근데 blue 백팩, 퍼플 백팩, 시바 백팩. 뭐야 이거? 이거 너무 뜬금없이 가운데 시바가 들어가서 되게 좀 의심이 돼요. 내가 보기에는 아이템 저 디자인 하다가 이거 짜증나가지고 내가 볼 때 개발자님이 그냥 시바 하나 넣은 것 같아. 어우, 파편 좋아요. 어우, 과즙 좋아. 오렌지 주스 좋고. 티알. 어이구, 그렇지. 요거 더 나와야 돼. 더 나와야 돼. 모자라, 모자라. 오, 야, 백 개 나와버리네. 방금 봤어? 천팔백팔십팔 개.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상자 하나 더 들어오세요. 상자 하나 더 들어오세요. 그렇지! 말도 잘 들어, 말도 잘 들어. 자, 마지막 하나만 더 있으면 풀템 도전 가능해. 하나만 더 있으면. 요거는 저 시바백팩 말고, 아따야. 그렇지! 아우, 말 잘 들어. 말 잘 들어. 넉넉하게 하나만 더 가자. 저기 넉넉하고로 저기 하나만 더 들어가고, 저기 코인 백 개짜리로 끈깔하게 이천 개 채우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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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막판 스퍼트, 막판 스퍼트. 메론빵, 코인. 어? 방금 백 개였나? 방금 백 개 아니, 열 개였어, 백 개였어? 아, 열 개였어 방금? 아, 백 개 아니었어? 자, 아홉 개 남았네. 여덟 개, 일곱, 여섯, 자, 맞아. 오, 사, 삼, 이, 마지막 일, 마무리. 하하. 이렇게 되면 일단은 스페셜 풀템 도전 가능해졌고, 자, 기쁨의 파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맞아버리네. 하하야, 딱 맞아버리잖아. 딱 그냥. 어. 자, 그럼 여러분들 바로 연금 한번 좀 교환해 보도록 할게요. 슬래커랑 엘리트들 일단 먼저 만들어주고, 자, 헤어 있고 팔찌 만들어주고, 오케이. 얘네들을 일단은 만든 애들을 다 좀 진화를 시켜줍니다.
진화 재료 같은 경우에 증표와 코인이 들어가네요. 코인 백 개. 뚝딱 만들고.
풀셋 한번 이거 입어볼까? 쏘로록? 어우, 머리 모양이, 어우, 복장 자체는 뭐 그냥 평범하네. 무난하고 평범하고 그러네. 뿅. 어우, 머리 모양 왜 그러는 거야. 어, 지금 내 머리 모양이랑 약간 비슷한 것 같네. 아카데미 보급상자 네 개 먼저 한번 까보자. 자, 첫 번째 가겠습니다. 무조건 연금 나와야 돼요. 무조건. 자, 쓰리, 투, 원, 쏘로록. 자, 다음 쏘로록. 아, 이게 솔직히 일반 유저 기준으로 따지면 이게 나쁘지 않거든? 근데 아, 안에 있는 템 중에 없는 게 몇 개 없어가지고. 자, 두 개 남았네요. 여기서만큼은 꼭 연금이 나와주기를 바라면서 갑니다. 쓰리, 투, 원, 쏘로록. 그렇지. 자, 안대 만들어주고 이어서 한 번 더 쓰리, 투, 원, 쏘로록. 아, 나 진짜. 아, 왜 그러는 거냐. 이거 쓸데없이 파편만 조지게 많아졌네. 일단 안대 가지고 있어 본다 저거. 어, 저거 일단 가지고 있어 볼게요. 아, 이렇게 되면 풀템은 안 되겠네. 어. 자, 이렇게 두 세트를 다 만드셨다. 음, 엘리트와 슬랙스? 뭐 슬래스? 교환 상점으로 가셔서, 자, 헤어부터 쓰리, 투, 원, 쏘로록. 하하야, 다크크루아 헤어 행운 팔십에다가 힘 플러스 일, 밝기 팔십, 아, 밝기 저항 팔십, 티알 경험치 붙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랜덤 적용 스탯이 이번에 테런에서 새로 나왔는데 이거 왜 만든 거야? 이거 뭐 저기 카오스 때랑 거 정말 흡사하다고 보시면 되고, 약간 다른 게 있다면 옛날에는 카오스 같은 경우에 풀템을 입게 되면은 팀원한테도 버프가 적용이 됐어요, 어느 정도. 근데 이번 다크 크루아는 그런 스탯은 없더라고. 어우, 뭐야? 어? 어우, 무슨 뭐 음악하는 사람 맨키로다가 어 머리를 그냥 저기 올려 제꼈네. 어. 다음 보겠습니다. 자, 스콜룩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글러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소로록. 하하야, 자유와 규칙의 집합체. 자, 슈즈 한번 가보겠습니다. 슈즈 쓰리, 투, 원, 소로록. 잘 모르겠습니다. 좋은 스탯인지. 손이 좀 더 이득인 것 같네요. 솔직히 볼만한 스탯은 이거 만들 때 우선적으로 만들어야 되는 스탯은 그냥 채널 기호 포인트 증가만 보면 돼. 어. 종랜에서 활용 가능성은 거의 제로라고 보시면 되고요. 풀세트 능력치가 좀 중요하겠네. 근데 풀세트 능력치 내가 패치 내용 알아보기 때 미리 한번 소개를 해드려서 아시는 분들 아마 이미 알고 계실 텐데 별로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냥 기호 포인트 많이 주는 거야. 날개 가게, 아 날개 뭐, 아따야 날개를 못 만드네. 아니 근데 스페셜 보급 상자 얻는 게 너무 힘들어 이번 이벤트. 솔직히 인정? 스페셜 보물 상자 얻기가 너무 힘들어요. 자, 상위 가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쏘로록.
요거 역시 별로 볼만한 스탯은 없다 이 말이지. 어. 아, 가장 중요한 두 개를 그저 손도 못 댔네. 아, 요거는 여러분들 일단 지금 맞춘 복장만 이렇게 딱 액세서리는 하나도 못 맞추고 복장까지만 맞췄는데 빅보한테 껴놓으니까 진짜 저 베토벤 같네. 어. 슈루룩. 하헤야, 그래 요 느낌이지. 앞머리 싹 올려서 요 느낌이 나와야지. 빅보 얘는 무슨, 아우 야 이거 머리숱이 저기 너무 많잖아. 어. 자, 알도 살짝 잘 어울릴 것 같아. 알 한번 볼게요. 쓰리, 투, 원, 쏘로록. 야, 알도 괜찮네. 알도 괜찮아. 음. 자, 아벨도 한번 갑니다. 쓰리, 투, 원, 쏘로록. 타하이야. 아, 근데 얘는 너무 눈이 똘망똘망한데? 아, 얘는 이거보다 약간 댄디한 느낌이 어울려. 음, 깐 아벨보다 안 깐 아벨이 좀 더 멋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항상 했어. 어떤 연금이건 간에. 오공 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얘 눈썹이 예뻐가지고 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쏘로록. 죄송합니다. 예, 죄송하고 눈썹도 염색 좀 해주지. 초원 한번 보자. 쏘로록. 어우, 야 근데 막 너무 저 길쭉길쭉한 애들보다 얘 보니까 갑자기 너무 짤뚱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하네. 어, 나르 뿅. 어우, 어, 별로예요. 예, 별로고. 저기 아쉬운 대로 저, 저 유니콘이라도 한번. 어, 별로네요. 예, 빼겠습니다. 빼고요. 자, 러프 뿅. 어우, 얘는 머리 까면 안 되겠다. 어. 자, 갑니다. 쏘로록. 어, 이마가 태평양이네. 정면샷이 좀 괜찮다 얘는. 어, 측면 이 고개 숙이지 마 임마. 어. 뿅. 어. 딱히 좀 약간 약간 좀 저 얍삽하게 생겼어. 어. 쏘로록. 하하. 오, 야 근데 잘 어울린다. 예쁜데? 솔직히 예쁜데? <clears throat> 얘 이제 보니 살짝 이케이 닮았는데? 잠깐만. 아니 뭐야? 아니 이제 김범수가 아니라 이케이네? 뾰로롱. 어, 얘도 귀엽네. 약간 저기 뭐야, 콩쿨 나가는 꼬마애 그냥. 머리에 힘 이빠이 주고 그냥. 자, 역해보자. 뾰로롱. 아오, 얘는 너무 저기 너무 짤뚱해. 어. 아, 솔직히 짤뚱하다는 느낌보다 머리가 너무 커 보여 얘가. 리나 뿅. 야, 리나 이쁘다잉. 리나 이쁘다잉. 약간 저 백조의 호수의 저기 블랙스완 느낌이네. 굉장히 좀 교양 있어 보이네요. 약간 요런 요런 것도 알고 있다. 약간 이 정도? 음, 약간 좀 블랙스완 느낌이 나네요. 예. 뾰로롱. 어우, 뭐야, 기럭지는 진짜 길다. 디앤디가 내가 볼 땐 테일즈런너 캐릭터 중에서는 제일 다리 긴 것 같아. 남캐 역캐 다 합쳐서. 슈루룩. 음, 마키도 은근히 나름대로 마키스럽게 잘 어울리네. 어, 뭔가 유령 마키 껴놓으니까 되게 사연 있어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슈루룩. 아따야 발랄하다. 바다는 어떤 연금을 껴도 애가 참 발랄해가지고 무난한 그런 느낌이야. 뿅.
오, 아니 근데 유키는 눈썹 진짜 예쁘거든? 근데 왜 저기 쿠로 눈썹은 이렇게 얘가 쪼로록? 이거 봐, 얘는 눈썹이 약간 심동이 나 있어. 어 근데 예쁘다. 야, 쿠로 잘 어울린다. 아니, 눈썹도 괜찮은 것 같아. 내 생각한 거보다 훨씬 괜찮네. 쪼로록. 아따야, 요거는 살짝 베라 옷이다. 음. 그 베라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그 느낌이랄까? 그런 컨셉이랑 너무 잘 어울려. 소로록. 약간 좀 더 타락한 요정 약간 그런 느낌인가? 근데 얘가 입으니까 왜 이렇게 저기 이 레이스가 펑퍼짐해 보이냐? 잘 어울리네요 얘도. 소로록. 아, 오히려 약간 나는 개인적으로 미호가 그냥 보기에는 예쁜데 이질감 든다고 해야 될까? 약간 뭔가 미호, 미호 이미지랑 복장 컨셉이 너무 안 맞는 느낌이야. 그냥 보기에는 예쁘네요 근데. 자, 마지막 신캐릭 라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소로록. 아주 그냥 공주님이야. 어, 사실상 말이야. 아주 공주님이네. 음, 내가 볼 때 남캐의 요번 복장 주인은 하랑이야. 그리고 여캐의 요번 복장 새로운 다크 크루아의 주인은 내 개인적 취향으로는 사실 쿠로였어. 쿠로가 진짜 난 제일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아, 베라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모션이나 이런 거 다 생각하면 베라인 것 같아. 베라. 요번에 베라인 것 같네. 자, 요렇게 여러분 한번 좀 보여드려봤고 풀세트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여러분 상자랑 상자도 너무 안 나오고 상자에서 드랍률도 너무 안 좋다 진짜로. 저 상자는 좀 꾸준히 모아야 될 필요가 있겠어. 저 이벤트 끝날 때까지. 안대도 이렇게 있는데 야, 얘가 안대 끼니까 그냥 한쪽 눈이 없는 애 같다. 피부가 하얘가지고. 어. 스탯 리뷰는 제가 나중에 등템이랑 저 액세서리 아이템까지 다 뽑아가지고 제가 진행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은 디자인 리뷰까지 해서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 이거 진짜 풀템을 목표로 만약 코인을 구매하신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자, 일단 여기서 여러분 영상 마무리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구독 이벤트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